직격 인터뷰. 이번 시간에는 더브테일 홈 가공하기에 대한 이해도를 확인합니다. 틈틈이 시간을 내어 열심히 공부했는데요. 모두 맞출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절삭력에 의한 절삭 하중과 이송이 요구되는 곳에 필요한 가공 방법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더브테일 가공입니다.
정답!
맞아?
다음은 더브테일 커터의 각도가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일 번 사십오 도, 이 번 육십 도, 삼 번 백이십 도.
삼 번입니다.
정답! 찍었는데 맞춘 것 같은 표정이네요. 다음 가공 방법을 듣고 외측 더브테일의 절삭 순서에 맞게 나열하세요. 육면체 가공, 더브테일 커터로 외측 가공, 엔드밀로 단 가공.
재료 가공, 단가공, 컷, 더브테일 가공입니다.
정답! 다음은 오엑스 문제입니다. 질문을 잘 듣고 맞으면 O, 틀리면 X를 선택하세요. 더브테일 홈은 측면과 바닥면을 동시에 절삭하면 공구 특성상 떨림이 발생하여 정밀 절삭이 되지 않는다.
오,
정답! 더브테일 커터는 날이 많기 때문에 스핀들 속도는 낮춰서 작업해야 한다.
오,
정답!
가자!
더브테일 커터를 짧게 장착하면 커터 목 부분에 비틀림 하중이 집중된다.
오, 아, X.
정답!
아이스!
더브테일 커터를 설치할 때는 커터 자루 부분의 중간만큼을 콜릿에 끼워 장착한다.
오.
정답!
가자!
이번 차시는 일곱 문제를 모두 맞췄습니다.
어, 이십삼 차시 뭐 시험 본 걸 한번 리뷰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이십삼 차시는 이제 더브테일 가공에 대한 시험을 봤는데, 뭐 더브테일 그 어려운 작업인데 시험은 또 다 맞췄어요.
네. <laughs> 아, 운 좋았죠.
<laughs> 예, 태수 학생이 이제 커터, 더브테일 커터 각도 할 때 가장 많이 하는 각도가 몇 도예요?
육십 도요.
육십 도? 그 더브테일 깎을 때 그 깎아봤죠?
네.
어, 깎아봤는데 그 측정을 어떤 방식으로 하는지 한번.
네, 깎고 왔어요. 저희 그 깎은 부분에다가 핀을 갖다 대고 나서 이제 저희 마이크론 아니면 버니어 갖다가 대가지고 그냥
음. 음.
음.
측정을 그런 식으로 합니다.
핀은 뭐 몇 파이 좀 많이 써요?
육 파이 정도.
육 파이 핀?
네.
그러니까 아마도 지금 이제 태수 학생이 지금 설명하는 거 보니까 그 더브테일 깎고 있는 그 각도에다가 육 파이 핀을 양쪽에 놓고 주어진 거리를 이렇게 맞추는 작업, 그렇게 측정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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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예.
그렇죠. 많이 합니다.
그래서 뭐 더브테일 작업하면서 뭐, 뭐 혹시 어려운 거 있나요?
그냥, 그러니까 딱 측정할 때, 맞출 때가 제일 어렵죠. 좀 맞출 때가.
그렇죠. 아마 미세 작업들을 조금씩 하면서 계속 측정을 해야 되니까 뭐 작업이 좀 어려운 것 같고, 뭐 더브테일도 똑같이 T-홈하고 똑같이 과도하게 물렸을 때는 부러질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게 시간이 오래 걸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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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더브테일도 이제 T-홈 같이 가능한 한 짧게 물려가지고 작업을 하고,
네. 네, 그러면 보통 황삭이랑 정삭할 때 몇 미 정도 넣는 게 제일 좋을까요?
음, 황삭할 때는 한 뭐 일에서 일 점 오 정도, 뭐 중삭 개념으로 할 때는 영 점 삼, 정삭할 때는 한 영 점 영오 밀리미터 정도 하면 적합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그 아까 이제 T 카타 설명도 했을 때와 같이 그 절입 깊이를 과도하게 넣든가 아니면 너무 길게 물렸을 때는 이 진동에서 부러지는 일들이 생기니까 이거를 최대한 짧게 물려서 작업하는 게 그 더브테일에서는 중요한 팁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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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면 더브테일 카타는 뭐 하이스일까요? 초경일까요?
네, 더 하였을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아까 전 설명 T카타하고 똑같이 그 더브테일도 충격이나 많아서 저희 초경도 작업을 가능하지만 부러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일반적으로 범용 가공에서는 하이스 재종으로 뭐 사용한다고 보면 뭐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뭐 더브테일에 대해서 뭐 더 뭐 다른 뭐 질문 있나요?
더브테일 보니까 다섯 날짜리도 있고 여섯 날짜리도 있는데 그건 뭔 차이인가요?
어, 이제 날이 뭐 날 차이에 대해서 이제 황삭을 할 거냐 정삭을 할 거냐 구분이 되는데, 날이 많을 때는 태수 학생을 어디다 사용하는 게 좋을까요?
네,
정삭, 황삭, 그쵸.
정삭이요.
그렇게 이제 태수 학생을 구분하면 돼요. 날이 많다고 수명이 오래 가는 거 아니고, 날이 작다고 뭐 즉 적게 깎인 것도 아니니까.
네, 네.
그러니까 날에 대해서 이제 날이 좀 많으면 정삭에 좀 유리하다, 날이 좀 작으면 뭐 중삭 작업에 유리하다, 이렇게 이제 구분해서 사용하면 될 거라고 봐요.
아, 그러면 황삭할 때는 날 적은 걸 쓰나요? 좀 많은 걸 쓰는 게 나을까?
그러니까 날 작은 게 황삭이 유리하죠. 황삭 작업.
그러면 그만큼 더 정삭보다 단단하다는 건가요?
그러니까 부하가 적게 갈린다고. 그러니까 절입 깊이에 따라서 이제 바뀌는 거예요. 뭐 잘 깎인다 그게 아니라 날이 작으면 절입 깊이를 좀 더 넣을 수 있는 거고, 날이 많으면 절입 깊이를 작게 넣는다.
네.
그러니까 결국 절입 깊이 작다는 거는 정삭 작업이라고 판단하면 되죠. 네, 그렇게 보면 합니다.
어, 그- 그러니까 이게 좀 더 깊게 높다 보면 이게 그 공구가 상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러니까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날이 조금 작은 놈을 중삭 정도에 적용을 하고, 날이 좀 많아서 절입 깊이 작은 거는 정삭 작업에 사용하면 올바른 사용이죠.
네. 아,
뭐 더브테일에 대해서 더 궁금한 거 있나요?
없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합니다. 더브테일 커터의 각도는 사십오 도, 육십 도와 통형 단각 커터, 역방향 단각 커터가 있는데요. 더브테일의 치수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핀을 대로 측정해야 합니다. 더브테일 각에 맞는 계산식을 이용해 외측과 내측 더브테일 치수를 계산할 수 있는데요. 계산한 치수를 맞추기 위해 정삭 작업을 단계별로 나누어 반복적으로 측정하며 가공합니다. 더브테일 커터로 절삭할 때 길게 장착하면 커터 목 부분에 비틀림 하중이 집중되어 파손될 수 있으므로 커터 자루 부분의 중간만큼을 collet에 끼워 장착해야 합니다. 더브테일 커터는 T 커터처럼 공작물과 많은 면을 접촉하므로 가공할 때는 반드시 절삭유를 공급하며 절삭량을 적게 넣어 가공하는데요. 황삭할 때는 일에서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 중삭할 때는 영 점 삼 밀리미터, 정삭할 때는 영 점 영오 밀리미터 정도의 절임량을 넣어줍니다.